어쩌다 보니까 하루 종일 환경을 생각했던 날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뿅!
밀락 아니라고 <laughs> 했는데 지도 보고 가면서도 밀락으로 가서 길을 지금 다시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오늘 비가 온다 했다가 안 온다 해서 진행된다고 하는데 사실 아침에 <laughs> 취소되길 바랬거든요. 근데 한답니다. 화이팅! 네, 여러분 왔습니다. 4명인데 2명 안 오셔서 일단 기다리고 있는데 2명이 하면 사고겠죠? 아, 오셨다.
다 같이 모여서 스트레칭을 했는데 이때는 동영상 못 찍어서 제 목소리로 대신할게요. 찡긋!
쓰레기 놓쳤다. 하나 못 찍었다. 언니 기다려 전에 진짜.
이 골목부터 시작할게요.
넵.
차가 방향으로 오거든요. 차 제가 옆에 안내해 드리긴 할 텐데 차 조심하시고요.
네.
시작할게요.
지금 쓰레기 담배꽁초 남았습니다. 고. 앵카드는 안 되겠다. 이런 하시면 안 됩니다.
1,000개 가능할 것 같아.
<laughs> 맞지 언니? 1 바꿀까? 담배꽁초 1000개 줍기. 혼납니다. 다들 벌리지 마세요.
플로깅 끝! 이제는 달려요.
출발! 언니 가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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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조절. 자전거 슬로우.
런하고 나서 바로 30분 동안 체지방을 태웠습니다.
언니, <laughs> 소감이 어떠신지요?
어, 힘들다. <laughs> 근데 예쁘다.
<laughs> 배경 뭐야 오늘?
약간 광안리를 보면서 운동하니까 좋았어.
맞아.
스트레칭 하는데 바다 보이니까 약간 힐링 됐어.
맞아. 약간 저기 발리에서 요가하는.
오. 맞아, 맞아. 한 번도 발리에서 요가 해본 적 없지만 약간 간접 체험.
<laughs> 아, 맞아. 없습니다. 발리 가본 적도 없습니다.
저도 없습니다.
다음에 발리로 요가하러 갑시다.
간접 체험. 아, 좋아요.
다음에 또 하는 걸로.
안녕.
아, 그리고 우리 지금은 비건 식당 가고 있습니다.
러버스 비건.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식당에서 만나요.
존마탱.
빠잉. <laughs>
안녕.
마파두부 덮밥이랑 그리고 비건 팟타이를 주문했어요. 하나씩 먹기에는 너무 아쉬워서 두 가지 메뉴를 나눠 먹기로 했습니다.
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야.
이 와중에 젓가락질 못하죠?
<laughs> 아, 내가 올려줄까?
아니, 너무 아삭아삭할 것 같아, 진짜 너무.
이렇게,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서 보고 배운 것 있는 사람.
좋아요, 좋아요. 고마워요, 언니. 뭐 먼저 먹어보지?
팟타이를 먼저.
어. 맛있겠다. 안 돼. 나는 근데 취직하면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채식 요리? 비건 요리 배워오는 거.
한미.
그래서 나 진짜 너무 이번에도 올라오고 막 이랬잖아.
응.
그러면서 보면서도 아, 진짜로?
너무 맛있어, 너무 상큼해. 아, 이거 진짜 태국 맛이야?
응.
내가 태국 안 가봐가지고.
난 태국 같아.
존마탱, 존마탱, 대존마탱.
근데 진짜 상큼하다.
너무 맛있는데?
근데 브이로그에 이렇게 먹방 하는 사람도 있나? 맛있다.
이런 거 보면 동남아가 되게 채식이야.
음. 그러니까 약간 충분히 할 수 있는 한국은 약간 국물 요리가 많잖아. 그러니까 그 국물에 예를 들어 멸치가 들어가면 비건이 아니잖아.
뭐 멸치 같이. 어, 맞아. 아, 진짜 우리 여행 가면 좋겠다.
어. 아, 여행 가? <laughs> 위드 코로나 되면 당장 떠나.
가자. 언제 돼?
아, 그니까. 나는 솔직히
뭐야? 이것도 맛있다. 미쳤는데?
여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부럽죠?
미쳤어.
들렸다.
흥분해서 약간
맛있다.
물도 따뜻한 물 주셨어. 센스.
핑.
개무도.
저번에 왔을 때는 우리 약간 쌈 같은 거였잖아.
음.
주먹밥 이런 거? 진짜 맛있었는데.
난 밥도 좋아해서 그것도 되게 맛있었거든. 그래서 러블스에 대한 기억이 너무 좋았어. 와, 근데 이거 팟타이로 미쳤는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두부인가 봐.
뭐야? 우와.
여기 있어.
맞습니다. 약간 햄 같고, 아니, 두부, 두부.
어, 햄, 두부 아니야? 두부 같은데?
이거 썸네일 써야겠다. 와, 나 태어나서 이렇게 맛있는 두부는 처음 먹어봐.
아, 아 진짜 나 두부 개 좋아해.
왜냐면 나 두부 안 좋아하거든. 난 그래서 막 다이어트하고 이럴 때도 두부 안 먹어.
아, 진짜?
<laughs> 맛없어서.
아, 그럴 수 있지.
뭔가 두부가 뭐 안 그런 것도 있지만 생각보다 비려. 나는 그 콩 비린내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래? 아,
그 두유 중에서
후각이 예민해? 베트남 사람들은.
그렇게 예민하지는 않은데.
아, 우리 엄마가 막 후각이 좀 예민하거든.
응, 응.
그래서 약간 냄새를 잘 맡아. 그래서 향신료 냄새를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아니, 그냥 잘 먹는 사람이라고.
음, 와우.
그래서 물어봤어. 아, 내 존마팅, 다존마팅 어떡하지?
엥, 엥. 아, 젓가락질 못해서 유튜브 못 올라가겠다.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
근데 상큼해서 좋다.
너무 맛있어. 아니, 나 마파두부 덮밥도 미쳤는데.
응. 완전 완족해.
너무 맛있어, 진짜.
어, 여기 또 있다.
너무 맛있어, 이거.
그렇다면 또다시? 근데 난 솔직히 나 인스타 되게 많이 써서 사진은 많이 찍었어도 동영상은 거의 안 찍고 심지어 찍어도 스토리용, 릴스용으로 세로로 찍은 게 많단 말이야.
잘, 어. 응.
근데 내가 옛날 여행 영상 편집해볼까 해서 딱 켰는데 전부 다 세로고 막 가로는 풍경 찍을 때 쬐끔? 그래가지고 이건 약간 유튜브가 아닌 거야. 그래서 약간 <laughs> 엥? 이제는 가로로 연습해야 되나 막 그랬어.
나도 세로로 봐.
근데 이것도 뜬금없는 얘긴데 나 코 수술하고 싶단 말이지.
코 왜?
응? 그냥 예뻐지고 싶어서.
음.
근데 그러면 하기 전 영상들을 올려도 될까?
에이, 그래서 뭐 어때?
그랬지.
응.
아니면 이 와중에 가면 첫 브이로그는 <laughs> 성형수술 브이로그.
수술 브이로그.
그냥 진짜
성형외과 수술.
그냥 완전 뜬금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원래 지속적으로 할 컨텐츠는 아니잖아, 그게. 그래서
아니, 너의 일상을 자연스럽게.
보통은 테마가 있잖아. 뭐 여행 다니는 유튜브는 여행 유튜브, 음식하는 유튜브 막 이렇게 딱딱인데 그래서 그냥 난 브이로거니까 괜찮지 않을까? 그냥 응.
괜찮은 것 같은데?
전부 다잖아, 나잖아.
나는 좀 일상을 많이 보고. 일상 아니면 뷰티?
음, 나는 여행.
내가 코덕이거든, 약간.
우와,
화장을 콩을 잘 쓰지 않는 코덕이야.
우와.
<laughs> 보는 것만 좋아해. 정작 내 눈두덩이에 화장하지 못해.
그러네. 언니 화장한 거 거의 못 본 것 같긴 하다.
하루에 쿠션하고 눈썹, 입, 끝.
응.
그러니까 여기 막 이렇게 나 했다 이런 거는 거의 못 본 것 같긴 하다.
아, 못해가지고
언니? 잘할 수 있어, 언니. 뭔가 잘할 것 같아.
내가 처음에 수능 끝나고였나? 아이라인을 그려봤거든? 근데 손이 너무 사시나무 떨리듯 떨리는 거야. 내가 내 눈 위에 나를 치고 있더라고. 그걸 보고 아, 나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접었어.
음,
그리고 아침에는 바쁘니까 귀찮기도 하고.
맞아. 그냥 사실 화장하는 거는 솔직히 귀찮은데 할 순 있어.
맞아.
근데 문제는 그거야. 지우는 거.
어, 그리고 지우는 것도 내가 너무 귀찮아.
나도. 맛있는데?
그리고 약간 나도 환경에 좀 관심을 가지게 되니까 뭔가 화장품도 좀 조심스럽다 해야 되나?
멀리 하거나 아니면 진짜 찐 비건 식품이래.
어.
제품들을 보게 되지 않아?
어, 근데 내가 그래서 비건 제품만 써봤다. 피부가 뒤집어지고 난리가 난 거야.
진짜? 왜?
내가 한참 피부가 예민했을 때가 2020년 초였거든?
응, 응,
그때 이제 비건 제품으로 바꿨었는데 내 피부에는 뭐가 안 맞았나 봐.
응.
내가 진짜 예민하거든.
음,
그래서 클렌징 폼도 함부로 못 쓰고 두피도 샴푸도 함부로 못 쓰고 그냥 온몸이 개복치야. 그래서 엄청 예민해서 그래서 스킨 같은 건 괜찮은데 크림 같은 게 안 되는 거야.
응. 로션? 거기에서 뭔가 안 맞는 게 있나 보다.
그래서 다시 내가 예전에 쓰던 걸로 바꿨지. 그래도 스킨은 약간 cruelty free라도 쓰려고 노력하는데 아무래도 급해서 떨어져서 사면 올리브영이고 근데 비건도 많고 또 아직까지는 내가 취준이니까 뭔가 비건은 엄청 비싸더라고.
그치? 그치? 맞아. 그러니까,
그리고 no plastic 제품들도 엄청 비싼 거야. 그러니까 톤 28 같은데.
맞아. 맞아.
그 살려고 봤는데 가격이 좀, 아, 이거 내가 좀 하기에는 부담스럽다.
그러니까, 막,
약간 레이스.
좋아.
아, 너무 맛있어 보인다.
매 순간 오디오 비는 거를 참지 못하는 토리는 그렇게 또 지극히 사생활 TMI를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음소거 삐.
아, 하나 더 먹고.
먹고 더 먹잖아.
환경을 주제로 커뮤니티, 청년 커뮤니티 활동을 했던 친구랑 만났던 날이라서 커뮤니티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많이 했어요. 그런데 좀 사실 그렇게 막 사연이 있는 이야기라 가지고 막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듣고 있었는데 카페 BGM이 조금 너무 찰떡이라서 편집하는 지금 소름. 광안리에 비건 카페를 갔는데요. 케이크가 너무 맛있어서 여러분들에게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옮겼습니다. 이렇게 살짝 떠서 딸기 바나나 생크림 케이크를 보여드릴게요. 정말 추천합니다. 꼭 가보세요.
Everything is calm, now it's midnight. Everybody's sleeping.